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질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 가는 집 근처에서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 한번 연락해볼까 용기 내보지만 그냥 내 마음 지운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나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길만 빼놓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해달까. 지나치는 곳들 속에서 향부향만 보이는 거야. 저 지나가는 거지 돌아보지 내 마음만 음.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 게 계속 이렇게 너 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어떤 계절이 너를 우연이라도 너를 마주치게 할까. 난 이젠 아쉬워하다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리면서 어, 아무 말 못하고 할까. 걷다 보면 항상 이렇게 너 보던 너를 생각한다고 말할까. 지, 그리고 집 앞에 기다리던 길은 꽃이 피는 걸 저 보고 말아 이 밤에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널 아쉬워하다 너를 기다린다고 할까. 매너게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You want to send my love, say, but they say my but they so wrong. 그저 그저 정해진 대로 따르라고. 그게 현명하게 사는 거라고. 쥐죽은 듯이 살라는 말을 가짜는 말이 누굴 위한 삶이지. 뜨겁게 지져봐. 절대 꼼짝 않고 나는 버텨낼 테니까. 거세게 때려봐. 네 손만 던질 테니까. 나를 봐 끄떡없어. 쓰러지고 떨어져 다시 일어나. 오래뿐이야. 말야 똑똑히 봐. 깎일수록 깨질수록 세지고 강해지는 돌덩이. 감당할 수 없게 벅찬 이 세상, 내게만도 모진 이 세상. 모두가 나를 골라서고 비어 비웃었고 아픔이 곧 나였지. 써들고 저무는 그런 세상이 지게 될까 두려워하지마. 나도 괜찮아. 남은 내가 사니까. 나, 나, 나를 봐야 끄떡없어. 쓰러지고 떨어져 일어나. 오래뿐이야. 남 아, 똑똑히 봐. 깎일수록 깨질수록 져지고 강해지는 돌덩이. 누가 뭐라 해도 나에게 오직 하나뿐인 나에게 너무를 걸고 서지 서 헤이 아야야 계속해서 부딪히고 넘어져도 일어나 걷는 거야.
빨리 가, 이제. 육 분 남았어.
아야야 는 그대 섰어. 나도 아마 그게 안 터져라. 음, 음, 음,
유튜브 프리미엄 무료 체험하세요.
어두운 아래 촛불 하나 어린 잔에 담긴 약속 하나 음, 곁에서 이어질 거야. 주였잖아. 오늘 오직 하나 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않아도 전하지 않아도 나는 나를 주면 돼. 어, 마, 인간을 잊지 않을게. 에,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그래서 그래서 no one my thing 연말 밤에 달콤해 젖어 나는 나지 않아. 나는 너의 너만은 서바이 이런 바이 모든 걸 다 있는데도 알지 않아. 음, 변치 않은 사랑으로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음, 지 않아도 하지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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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을게. 음, 미소가 나를 대조사지네. 너에서 좋아 마이러지 정말 밤에 꿈 져줘. 아니 않아 너만 하지 않아. 간짝춤. 아니야 너만 나를 something 좋아 my something. 내 눈물을 있지만 You want my something.
교수님, 이유나 냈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다나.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너무 잔인해서 skip.
형이 제일 좋아하는 이 맥주. 이 맥주에 독을 타서 독살하면 전 재산은 다 내 차지.
아예 오줌
어? 오줌 넣었어.
그럼 일로 와, 옷 갈아입게.
아니, 오줌 안 넣었어.